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이시며 한국교회 총연합 대표회장이신 이영훈 목사님께서 창조의 섭리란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참 좋은 날입니다. 이렇게 오늘 이렇게 그래서 귀한 축복의 예배를 드리는 것을 큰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다 아시는 대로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 출산율 최하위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미 십여 년 전부터 계속되어 온 상황이고, 정부에서 총력적인 힘을 쏟아부었지만은 결국 작년에 이십오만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이 아이들이 십팔 년 후에 대학을 갈 때에는 대학교 절반 이상이 다 문을 닫아진 상태가 될 것이다 하는 그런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이 펼쳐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책임이 큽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보니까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하는데, 첫 번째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이고, 두 번째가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것이고, 세 번째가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룰 것이라고 하는 결혼의 축복을 주신 것인데, 첫 번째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들이 두 번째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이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명령에 대해서 소홀히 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한국 이스라엘 관계 연구소 설립 때문에 만나서 의논했는데, 어, 이스라엘은 그런 걱정하지 않는다. 이스라엘 때는 보통 일거들이 보통이고 성경 말씀을 생각하고 번성하라고 했기 때문에 철저하게 말씀 중심으로 저희들이 살아서 출산율 문제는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성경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생각하고 번성하라는 말씀을 소홀히 했기 때문에 오늘 이 같은 인구 절벽을 맞았고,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는 십 년 전부터 지금 계속 출산장려금도 드리고 여러 가지 출산 지원 대책을 하는데, 결국 문제는 어디서 출발하냐면 결혼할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젊은 세대가 지금 전국의 사십 퍼센트 넘는 인구가 혼자 삽니다.
그러니까 나홀로 세대가 이렇게 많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결혼이 젊은 세대에서 멀어진 그런 사회가 되었습니다.